요즘 들어 유난히 피곤하고 무릎이나 허리가 뻐근하지 않으신가요? 햇빛을 봐도 기운이 안 나는 건 비타민D가 부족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우리 몸의 칼슘 흡수율은 나이가 들수록 떨어집니다. 칼슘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고 근육이 경직되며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되죠. 그래서 칼슘과 마그네슘, 비타민D, 아연은 함께 보충해야 합니다. 이 네 가지는 서로 도와 작용하기 때문이에요. 칼슘은 뼈와 치아의 주성분으로 성장기부터 노년기까지 꼭 필요합니다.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. 비타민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아연은 피로 회복과 피부, 모발 건강에도 꼭 필요한 미네랄이에요. 햇빛 노출이 적은 사무직, 성장기 자녀, 40대 이후 여성, 갱년기 전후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제약사 종근당이 만든 건강기능식품입니다. 15만 개가 넘는 리뷰와 평균 평점 4.7점, 이미 많은 분들이 그 효과를 직접 경험하고 있습니다. 뼈와 근육, 면역까지 한 번에 관리하세요. 오늘 하루 한 알로 내일의 건강을 지키는 습관, 종근당 칼슘 앤 마그네슘 비타민D 아연으로 시작하세요. 쿠팡 로켓배송으로 빠르게 만나보세요.